봉중근 선배님이랑 저랑 옆에서 이제 연탄 나르고 있었는데 어떤 이제 기자님께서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이래서 찍었는데 또 남성 팬으로 나왔더라고요.
이거 좌측입니다. 잘 맞은 타구입니다. 좌익수 따라옵니다. 펜스까지 날아가는 타구는 어, 그대로 담장을 넘겨버립니다.
왼쪽으로 걷어 올립니다. 멀리 갑니다. 이 타구는 내려온다. 양석환.
어, 뭐 일단 많이 질문 주셔서 감사하고요. 진실만을 얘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민정님, 이번 시즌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가 있다면 언제인가요? 그래도 어린이날 이제 두산이랑 할 때 홈런 친 게 아직까지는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볼 두 개 삼 구. 삼 구 자 좌측입니다. 좌측 자 좌익수 뒤로 좌익 뒤로 좌익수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김나래님, 본인의 등장곡 및 응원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처음에는 좀 뽀로로가 된 줄 알았는데, 예, 그게 또 지금 저 하면 또 그게 또 트레이드 마크가 된 것 같아서 오히려 뭐 무난한 것보다는 지금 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쓰고 있는 응원가는 어, 이제 팬 여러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불러주시면 되게 타석에서도 소름 끼칠 정도로 좋은 것 같습니다.
좀 불러줄 수 있을까요? 이거? 네.
등장곡이요? 와, 양석환이다! 아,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앞에서 창규가 재밌게 했죠?
아, 지금도 재밌게 되겠어요.
내가 생각해도 내가 좀 멋지다 싶은 순간은 어... 샤워하고 나왔을 때 좀 멋있는 것 같습니다. 남성미가 넘치는 게 예, 좀 멋있는 것 같아요.
내 외모의 이 부분은 가장 자신 있다. 이거 하나만 꼽자면.
외모에 이 부-, 외모 딱히 뭐 없는데 눈이 좀 갈색이라서 굳이 꼽자면 예, 눈동자? 예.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웅산백님, 로니 선수 앞에서 짜짜로니를 드실 생각이 있나요? 어, 예, 뭐 짜짜로니 보내주신다면, 예, 찍는 데서 한번 먹을, 같이 먹겠습니다. 예.
정성훈 선수가 이제 그려져 있는 티셔츠를 왜 입는지, 정성훈 선수가 본인에게 어떤 의미인지 궁금하다고 하네요.
어, 그걸 입는 거는 사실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만들어 주셔서, 네, 어떤 옷보다 편해서 그걸 자주 입는 거고요. 어, 근데 정성훈 선배님은 제가 프로 입단해서 아마 이제 제일 도움을 많이 받고 감사한 사람을 뽑으라고 하면 어, 그래도 거의 제일 먼저 이름 나올 만한 선배님이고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프로포즈는 예, 했고요. 제가 여태까지 이제 얼마 전에 천일이었는데 천일 동안 이제 찍은 사진들로 영상을 이제 스스로 만들어서 예, 예비 와이프한테 프로포즈 했습니다. 이제 얼마 전에 또 천일이었는데 그래도 뭐 힘든 점도 많았을 텐데 힘든 내색 하나도 안 하고 옆에서 많이 도와줘서 너무 고맙고 어 이제 올 시즌 끝나고 결혼하는데 또 많이 힘들 점도 있겠지만 예, 우리 둘이 스스로 뭐 서로 이해하면서 이쁘게 살아가자. 사랑해. 저는 좀 재밌었는데 재밌는 질문을 제가 못 뽑은 것 같아서 예, 앞에서 창규가 재밌을, 재밌게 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예, 그래도 뭐 팬들이 궁금하신 몇 가지라도 이제 좀 대답을 해드린 것 같아서 예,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와 함께 한 트윈스톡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네, 뭐 저도 이렇게 팬 여러분과 소통도 하고 그래서 좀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이제 다음 트윈스톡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남성팬 양석환이었습니다. 잠실에서 만나요.